이천십구 년도 고등학교 이 학년 유월달 모의고사에 삼십이 번에 대한 빈칸 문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집중하셔가지고요. 본인이 먼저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그냥 들으면서 이해해야지 이러시면 안 되고요. 능동적인 학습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게요. As라는 말로 문장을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entrepreneur라고 하는 게 기업가예요. 그럼 기업가인 데렉 시버스라고 하는 사람이 put it 그랬는데 우리 put it이란 말이 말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아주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자, 기업가인 데렉이 그렇게 말하듯이 라고 썼고요. The first follower, 처음으로 추종해주는 사람, 추종자. 그 처음에 추종자가 인데 어떤 거냐? What transforms, 바꾸는데 a lone nut라고 했잖아요. lone은 외로운이고 nut는 괴짜를 가리킨 말입니다. 그 외로운 괴짜를 뭐로 바꾸냐? 지도자로 바꾼다. 자, 다시 정리해보니까 첫 추종자가 외로운 괴짜를 지도자로 바꾸는 것이다 라고 쓰면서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한 것도 체크하셔야 되겠고, what절이 등장을 할 때 동사 단수 취급되니까 s 붙인 것도 네, 수일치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으로 본인의 의견을 갖다가 추종을 해주는 사람, 그쵸? 그 외로운 괴짜가 있는데 그 괴짜를 옆에서 추종을 해주는 첫 번째 추종자가 있단 말이죠. 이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그 외로웠던 괴짜는 뭐가 된다고요? 지도자가 된다고요. 그래서 추종해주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방향을 잡고 진행을 해봅니다. 자, 만약 당신이 저거 sitting, 앉아 있다면, 근데 누구랑 함께 앉아 있냐면 seven other people, 일곱 명의 다른 사람들과 앉아 있다면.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일곱 개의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쵸? 각각 그렇게 사람들이. 그 다음에 여섯 그런 그룹의 멤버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picked 했어요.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뭐를? The wrong answer를, 잘못된 대답을 선택을 했어요. 하지만 the remaining one, 남아있는 그 한 명이, 남아있는 그 한 명이, 됐죠? remaining one, 남아있는 한 명이 선택을 했어요. 근데 뭐를 선택했냐면 correct answer, 올바른 대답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일곱 명으로 있다면 쉽게 얘기할게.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은 잘못된 대답을 선택을 했고 그 중에 남아있는 한 명이 옳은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때 우리 if라고 하는 접속사로 연결을 했는데 문장이 주어 동사 주어 동사를 연결을 해나가는 걸 보니까 첫 번째 문장이 you were sitting, and로 묶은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이 members picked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이 remaining one 한 다음에 chose라고 하는 문장이 다 if에 걸려 있는 거죠. 정리해보면 그렇게 당신이 일곱 명의 사람들과 함께 앉아 있다면, 그리고 그 중에 여섯 명의 사람들이 잘못된 대답을 선택을 한다면, 그리고 남아있는 한 사람이 옳은 대답을 선택을 한다면, 그런다면 conformity, 우리 conform이라고 하는 게 얘가 따르다, 순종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명사입니다. 그래서 얘가 순종 또는 순응이란 뜻이죠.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자, 이 순응이 자, dropped 합니다. 뚝 떨어지는 거죠. 근데 dramatically, 급격히, 그죠? 급격하게, 극적으로, 급격히 뚝 떨어집니다. 순응을 하는 것이 급격히 뚝 떨어져요. 자, 그러면서 자, 존재가 있습니다. presence. 근데 뭐의 존재냐면 어떤 supporting 해주는 파트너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지를 해주는, 근데 a라는 말을 좀 체크를 해보면 한 명의 지지해주는 파트너가 있는데 그 사람의 존재가 라고 쓴 거죠. 그 다음에 depleted라는 말을 썼는데 얘가 고갈시키다 라고 나와 있고요. 얘가 이제 어떤 의미냐면 고갈시키다라는 말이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놓고 얘가 감소시키다의 뜻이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the majority, 얘는 대다수죠. 그 다음에 뒤에 of를 써서 대다수에게서 뒤에 보니까 much of its pressure, 많은 그런 그것의 압박을 감소시킨다, 고갈시켜준다. 자, 여러 명이 지금 여섯 명이 지금 잘못된 대답을 했는데 한 명이 옳은 대답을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여섯 명이 틀렸지만 한 명이 맞아도 그래도 여섯 명이 조금 더 대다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좀 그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때 내가 그 한 명의 옳은 사람에게 내가 지지를 하는 거죠. 그래, 네 말이 맞아 라고. 그렇다면 그렇게 대다수의 사람들이 많은 압박을 하고 있었을 텐데 그런 압박이 갑자기 확 하고 줄어든다는 거죠. 됐죠? 다 정리해 봅시다. 어떤 지지해주는 파트너의 그런 어떤 존재가, 한 명의 지지해주는 어, 그런 파트너의 존재가 대다수에게서, 그 다음에 of가 분리박탈의 의미로 보시면 많은 그런 그것의 압박을 고갈시킬 겁니다. 고갈시켰습니다. 자, 이 얘기는 감소시킨다는 얘기예요. 대다수에게서 많은 압박을 감소시킨다. 그래서 여기 A에게서 B를 감소시킨다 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조금 이제 좀 잘 내용을 파악을 하시면서 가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렇게 이 사람이 썼대요. 자, 그런 다음에 merely, merely는 only의 뜻으로 단지란 뜻이죠. 단지 knowing, 아는 것은 이라고 동명사 주어가 나왔고요. 근데 뭘 아는 것이냐 라고 하면서 대시 접속사로 문장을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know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주어로 나왔으니까 뒤에 동사를 보니 make에다가 s를 붙이고 있는 거죠. 대쪽에 s 붙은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빈칸 하는 것을 단지 아는 것이 makes 만드는데, 자, it 할 때 it이 가목적어죠. 음, 좀 옆으로 가서 네, 가목적어.
그런 다음에 가목적어 다음에 어, substantially 한 다음에 뒤에 easier라고 하는 형용사가 목적격 보어로 나왔고요. 그런 다음에 뒤에 보니까 여기 to reject라는 말로 to 부정사가 진 목적어로 사용이 되고 있는 구문 체크해 두시면 돼요. 자, 빈칸을 단지 아는 것은 만듭니다. 자, substantially라고 하는 건 상당히란 뜻이고 그리고 easier, 상당히 쉽게 만듭니다. 뭐 하는 것을? reject 하는 것을. 자, reject는 우리 거부하는 거, 반대하는 거잖아요. The crowd니까 대중을, 군중을 그렇게 거부하는 거, 반대하는 것을 상당히 쉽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 얘기는 나만 저항을 하는 게 아니야. 나 말고도 한 사람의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자, 이게 그렇게 군중, 여러 명 사람들 모여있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군중을 reject 하는 거. 이때 reject가 지금 거부하다, 반대하다 정도로 좀 체크를 할게요. 그러면 군중에 반대를 하는 거를 상당히 쉽게 만들어준대요. 어, 나한테도 이런 지지자가 있다고 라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emotional strength, 감정적인 힘, 정서적인 힘이 있는데 이것이 can be found, 발견되어질 수 있습니다. even 심지어는요, in small numbers, 작은 수에서도, 이게 바로 소수에서도요. 그래서 소수에게서조차도 정서적인 어떤 힘이 그렇게 발견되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조금의 몇, 뭐 많은 사람들이 아니고 한 뭐 두세 명 정도가 모여 있더라도 거기에서도 서로 간의 어떤 동조하는 그런 힘, 정서적인 힘이 심지어 소수에게서조차도 발견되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in the words, 말에서인데 누구의 말에서냐면 저 뒤에 나오는 이 사람의 말에서. 그 다음에 never doubt, 결코 의심하지 마 라고 했습니다. 네, 뭐를? that 이하의 내용을 결코 의심하지 마세요 라고 접속사를 썼죠. The small group of thoughtful citizens, 자, 이 부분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that절 안에서. 자, small group이니까 작은 그룹에 그 다음에 thoughtful이라는 말을 써가지고 얘가 사려 깊은, 생각이 깊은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사려 깊은, 생각이 깊은 그런 시민들. 근데 소수예요. small group이니까 소수의 생각이 깊은 시민들이 can change 할 수 있대요. 바꿀 수 있답니다. The world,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의심을 하지 마세요 라는 말이죠. 실제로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서 indeed, 실제로 정말로 is the only thing, 그것이 유일한 것입니다. That ever has. 자, 이때 ever, 이제껏 has, 그렇게 가졌던 유일한 것입니다. 이 얘기는 그래, 세상을 바꾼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껏 세상을 바꿨던 바로 유일한 것은 그렇게 작은 그룹의 정말 생각이 깊은 시민들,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바꿨던 거야. 이러한 것을 no, never doubt 그랬으니까 결코 의심하지 마세요 라고 쓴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서 to feel, 느끼기 위해서입니다. 뭘 느끼기 위해서냐? 뒤에 보니까 that 이하의 또 내용을 느끼기 위해서죠. You are not alone. 네가 혼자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아, 혼자 있지 않다 라고 하는 것을 느끼기 위해서 라고 썼죠. 뭐뭐하기 위해서. 당신이 혼자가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을 느끼기 위해서 당신은요, don't need, 필요하진 않아요. A whole crowd, 전체의 군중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뭐 할 군중이냐면 to join you, 너와 함께 할 그런 전체 군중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research, 연구가 있는데 누구에 의한 연구냐면 또 뒤에 나온 사람이 쭉 나왔죠. 이 사람에 의한 한 연구가 그 다음에 shows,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뒤에 보니까 that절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전명구를 하나 집어넣습니다. 자, 비즈니스, 사업과 그리고 government organizations, 정부의 조직이죠. 그럼 사업과 그리고 정부의 조직들. 여기에서 그런 다음에 주어 동사 보셔야 됩니다. Just having one friend. 이때 동명사가 주어로 사용된 거죠. 한 친구를 갖는 것이 is enough. 충분해요. 자, 뭐하기에 충분하냐? 뒤에 보니까 to 다음에 뒤에 to 부정사로 decrease를 쓴 거죠. 그 다음에 significantly라고 하는 건 부사로 상당히란 뜻입니다. 자, 우리 여기 보시면 enough to 다음에 뒤에 동사원형 decrease 나온 거예요. 그럼 상당히 decrease, 감소시키기에 충분합니다. loneliness, 외로움을 상당하게 감소시키는데 충분하다. 뭐 하는 게? 한 명의 친구를 갖는 것만이. 자, 다 정리해보면 어, 연구가 그 다음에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뭐라고 보여주고 있냐면 사업에서 그리고 정부의 조직에서도 단 한 명의 친구를 갖는 것이 상당하게 외로움을 줄여주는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자, 이제 그럼 밑에 있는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당신은요, you are not the only resistor. 저희는 저항가네. 그럼 당신이 유일한 그런 저항가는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그런 대중을 갖다가 반대하는 거, 이거를 쉽게 만들어 준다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놓은 다음에 지금 잠깐 멈춰놓고 일 번의 내용을 넣, 넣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문장을 해석을 정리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부터 오 번까지도 정리를 해볼게요. 지도자가 cannot be defeated. defeat는 패배하다의 뜻인데 지금은 수동태니까 패배되다 라는 말이죠. 근데 cannot이니까 야, 지도자는 패배될 수가 없어. 어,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conform이라는 말이 앞에서 한번 언급했습니다. 이 conformity가 순응이었는데 conforming 얘는 순응하는 것, 따르는 것 이란 말이죠. 어디에 따르는 거예요? To the rule. 규칙에 따르는 겁니다. 이것은 좋은 거야. 야, 규칙에 따르는 거 좋은 거야. 이런 내용이고요.
Man, 인간들이 그다음 be supposed to 뭐뭐 해야 한다. live, 살아야 한다. alone, 혼자 살아야 한다. 인간은 혼자 살아야 돼 라는 말이었고요. 그 다음에 competition, 경쟁이 그 다음에 discourages, 낙담시킨다. cooperation, 협력을 좀 저하시킨다. 경쟁이라고 하는 것이 네, 뒤에 cooperation, 협력을 낙담시키는 것이다. 떨어뜨리는 것이다. 저하시킨다. 라고 나왔습니다. 뭐 당연히 일, 이, 이 번부터 오 번까지의 내용은 네, 답이 될 수가 없겠고요. 일 번에 있는 것만 답이 될 수 있는 상황이고 그 내용이 정확하게 답이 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위에 올라가셔서 정리해보면 한 명의 지지자로 인해 가지고 다수로부터 압-, 받는 그런 압박, 이러한 것들 없앨 수 있어. 그래서 당신이 유일한 저항가가 아니야 라고 하는 거, 자, 이것을 아는 것이 그것이 상당히 어떤 대중을, 많은 그런 군중을 반대하는 것, 거부하는 것을 쉽게 만들어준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십이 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